오늘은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오병이어 사건에 대해 살펴보았고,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을 만난 사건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병이어 기적 사건 이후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 홀로 산에 올라가기로 하시고 제자들은 먼저 건너편 마을로 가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시 갈릴리 바다 주변에 있는 도시와 마을을 중심으로 활동하셨고 배를 타고 이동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예수님의 제자들 중 상당수가 갈릴리 바다 어부 출신들이라 능숙하게 배를 타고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오병이어 사건이 있은 이후 늦은 밤에 예수님과 헤어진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배를 타고 건너편 마을로 향하게 됩니다. 처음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널 때에는 날씨도 좋았고 바다도 매우 잔잔했습니다. 그런데 배가 육지와 멀리 떨어져 갈릴리 바다 가운데 왔을 때 갑작스러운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본문 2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여기서 보니까 바람이 거스르고 물결로 인해 고난을 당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큰 바람과 파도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물에 빠져 죽을 위기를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바다와 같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는 시시때때로 변하는 바다 날씨처럼 우리의 인생 역시도 예측할 수 없는 시련의 풍랑들을 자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지 않는 불신자들만이 아니라 믿는 성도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처음에는 잔잔하고 평온한 바다를 건너갔지만 갑작스럽게 무서운 풍랑을 만났던 것처럼 우리 믿는 성도들 역시 신앙과 인생의 여정 속에 갑작스러운 인생의 풍랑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오랫동안 어부 생활을 했던 제자들도 갑작스럽게 닥친 풍랑으로 인해 큰 고난을 당했고 어찌할 바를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역시 인생의 많은 우여곡절을 겪어봤으며 인생의 쓴맛과 단맛을 모두 경험한 사람들이지만 갑작스럽게 닥친 인생의 큰 풍랑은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크게 낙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큰 풍랑을 만난 제자들의 고난의 경험은 우리의 경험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큰 풍랑을 만난 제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저와 여러분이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고난에 대해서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 22절과 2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이번 사건과 비슷한 일이 마태복음 8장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8장에서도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는 도중에 큰 풍랑을 만나게 되고 큰 고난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과거의 사건과 오늘의 사건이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과거에는 풍랑 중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하고 계셨다는 것이고 지금은 제자들만 있었다는 것입니다. 22절과 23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홀로 기도하기 위해 산에 올라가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 사건이 있기 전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께 깊은 기도를 하기 위해 일부러 사람의 인적이 드문 빈들이라는 장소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이 빈들로 모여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기도 계획은 방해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 중에 있는 병든 자들을 고쳐주셨고 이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배고픔에 지쳐있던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의 식사를 해결해주는 기적까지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집요하게 쫓아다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직접 보자 예수님을 억지로 잡아 자신들의 육신적인 소원을 이루어줄 임금으로 삼고자 했던 것입니다. 어떤 이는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하고 예수님이 자신들의 배고픔과 가난을 해결해 줄 위대한 지도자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오병이어 기적을 목격한 후 이러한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능력자라면 자신들을 로마 제국의 압제로부터 구원해 줄 수 있는 해방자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잘못된 마음속 생각들을 아신 예수님은 사람들을 다 보내시고 그들을 피해 조용히 다른 곳으로 이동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 때문에 낮에 하지 못한 기도를 하고 싶으셨지만 제자들이 다 함께 움직이면 집요하게 예수님을 쫓는 사람들의 눈에 금방 띄기 때문에 제자들을 먼저 건너편 마을로 보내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지나 건넌 마을로 가도록 하시고 예수님은 홀로 산에 올라가 조용하고도 깊은 기도를 하기로 하십니다.
예수님과 헤어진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넜습니다. 그런데 갈릴리 바다 가운데쯤 지나가자 큰 풍랑이 불기 시작합니다. 본문 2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갈릴리 바다는 지리적으로 주변 지대보다 낮은 곳이라 갑작스러운 풍랑이 휘몰아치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고 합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요한과 야고보, 이렇게 네 사람은 갈릴리 바다 어부 출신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베테랑 어부 출신이었던 이들은 종종 이러한 풍랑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겪는 풍랑은 지금까지 자신들이 겪어보았던 풍랑보다 훨씬 더 큰 풍랑이었고 도저히 자신들의 경험과 기술로는 이 풍랑을 헤쳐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거칠고 큰 풍랑으로 말미암아 물에 빠져 죽을 수 있다는 공포가 엄습해왔고 더욱이 예수님이 함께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제자들은 더 크게 두려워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풍랑 앞에 크게 낙심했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종종 이와 같이 예고 없이 갑작스럽게 부는 인생의 풍랑으로 인해 큰 곤경에 처하기도 합니다. 고난 그 자체도 힘들지만 우리를 더 두렵게 만드는 것은 그 고난에서 우리를 건져줄 사람, 도와줄 사람이 없을 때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누군가가 우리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줄 것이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버티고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겪는 이 고난에서 우리를 도와줄 이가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크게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본문에서 제자들이 느낀 두려움과 절망감도 이와 비슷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제자들은 자신들의 마음대로 행동한 것이 아니라 분명히 예수님이 먼저 가라고 말씀하셔서 그 말씀에 따라 지금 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개인적인 일을 행하는 자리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고난을 당했고 이 고난에서 자신들을 건져줄 사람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도저히 이 풍랑을 이겨낼 방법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이처럼 칠흑같이 어두운 절망의 밤속에서 낙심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어디에 계셨습니까? 그때 예수님은 홀로 산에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너무나도 먼 곳에 계시기 때문에 지금 그들이 당하는 고난을 모르고 계실 거라고 여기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동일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에 보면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예수님이 보시고 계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마가복음 6장 48절에 찾아보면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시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큰 풍랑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고난당하고 있고 힘겹게 노를 젓고 있는 모습을 예수님이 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제자들이 큰 바람과 파도로 인해 고난 중에 있는데 이 고난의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제자들이 고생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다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 예수님은 그들의 고난의 상황에 대해서 알고만 계시는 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는 중보자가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 산에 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제자들의 상황을 그냥 관망만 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위기에 처해 있는 제자들을 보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셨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만일 이 사실을 알았더라면 조금 더 힘을 내고 용기를 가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비록 지금 예수님이 눈에 보이는 곳에 함께 계시지 않지만 우리가 고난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었다면 고난 중에 위로와 격려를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에 우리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갑작스러운 고난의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고통스럽고 힘이 듭니다. 누가 나의 이 어려움과 고통을 알아줄 거라는 외롭고 고독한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이러할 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사정을 예수님이 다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한 발 더 나아가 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로마서 8장 34절에 보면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를 해주시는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과 생명의 주님이요 하나님 우편에 계신 권능자이십니다. 부활과 생명의 예수님, 하나님과 동등한 권세와 권능을 가지신 예수님, 이 예수님이 우리가 경험하는 고통과 아픔을 다 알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우편에서 중보기도해 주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가 계신 예수님은 오늘 내 삶의 현장과 무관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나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시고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 권세와 능력으로 기도해 주고 계시고 우리의 고통받는 마음을 알아주시는 위로자가 되어주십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인생의 풍랑 중에 낙심하지 말고 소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고난 가운데 찾아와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 24절과 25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예수님은 바람과 파도가 거치게 휘몰아치는 바다 한복판에서 괴롭게 노젓는 제자들의 모습을 멀리서 보고 기도만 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밤 사경은 오늘날 시간으로 하면 새벽 3시부터 6시 사이입니다. 한창 날이 어두울 때입니다. 더욱이 지금 큰 풍랑으로 말미암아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때입니다. 또한 갈릴리 바다는 원래 아주 넓은 호수입니다. 호수지만 바다처럼 넓고 깊어 그 당시 사람들이 호수라고 부르기보다 바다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호수의 길이가 남북으로 21km고 폭이 12km나 되었습니다. 큰 풍랑으로 인해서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그러한 기상 상황에, 그리고 매우 크고 넓은 바다에 작은 배 한 척이 큰 바람과 파도로 인해 뒤집힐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의 눈으로는 이러한 상황에 위기에 처한 배를 도저히 찾거나 발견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좋지 못한 기상 상황에서 이 넓은 바다에서 그분의 제자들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고 계셨고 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제자들과 헤어진 이후에도 제자들을 항상 지켜보고 계셨고 그들에게서 시선을 떼신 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25절에 보면 바다 위를 걸어오셨다고 나와 있지만 원문을 보면 달려오셨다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느릿느릿 세워라 내오라 하면서 천천히 걸어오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고난당하는 것을 보고 달리듯이 빠르게 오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바다 위를 걷는다는 것은 기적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바다 위를 달려오신 것입니다. 그만큼 고난당하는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급했다는 것입니다. 빨리 그들을 두려움에서 구해주시고자 건져주시기 위해서 급한 마음으로 바다 위를 달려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풍랑이 이는 바다 위를 달려오시듯 그러한 기적을 베푸신 것은 다른 누구를 위한 것이 아니라 고난 당하고 있는 그분의 제자들을 건져내기 위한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에서 시작된 기적의 사건이었습니다.
성경은 믿는 성도이기 때문에 고난이 면제된다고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 고난 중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3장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믿는 성도들에게 물을 지나고 강을 건너며 불 가운데 행해야 할 고난의 시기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많은 고통과 아픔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우리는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 약속은 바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동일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다음 때가 되어 하나님이 계신 하늘 보좌로 올라가시게 되는 장면이 마태복음 28장 후반부에 나와 있습니다. 거기서 보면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다음과 같이 약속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은 참으로 힘들고 괴로운 길입니다. 때로는 쓸쓸하고 고독한 길입니다. 만약 이러한 길을 나 혼자 걸어갔다면 참으로 외롭고도 고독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인생길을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걸어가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고난의 바람과 시련의 파도가 있는 인생의 여정길에 나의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사람도 힘겨운 인생을 살아가면서 좋은 친구가 내 곁에 있어 준다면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데, 하물며 전지전능한 창조주 하나님과 예수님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다면 얼마나 크게 위로가 될 수 있겠습니까? 제자들이 겪었던 거친 풍랑처럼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것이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입니다. 너무나도 불확실하고 두려운 우리의 미래입니다. 그러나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불확실한 우리의 인생이지만 우리의 삶을 지도하고 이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어떠한 미래가 다가올지라도 용기를 가지고 맞닥뜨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분은 결코 자기 백성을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이 친히 요한복음 14장 18절에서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 약속이 아직도 우리에게 유효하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사 그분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 나의 믿음의 근원이자 나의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신다면, 그분이 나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신다면 여러분, 힘을 내고 용기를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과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인생과 운명을 사랑으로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의 신앙과 인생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 예수님을 향한 신뢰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맡겨진 이 길을 끝까지 믿음으로 잘 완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의 고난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를 더욱 깊이 만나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본문 26절과 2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처음 자신들에게 오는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은 유령인 줄 알고 놀라고 두려워했습니다. 인간적인 상식으로 볼 때 이렇게 거친 풍랑이 일어나는 바다 위를 사람이 걸어오고 있다면 놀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바다 위에 만난 거친 풍랑으로 인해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었고 너무나도 크게 괴로워하고 힘겨워하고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큰 고난으로 인해서 제대로 된 정신을 차릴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위기를 만날 때 우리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믿는 성도들 역시 인생의 고난을 경험하게 될 때 더욱 마음을 굳세게 하여 기도에 힘쓰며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당장 죽을 것만 같은 큰 인생의 풍랑을 만났는데 당장 내가 믿고 의지하는 모든 것이 무너졌다고 생각되어지는데 어떻게 똑바로 정신을 차릴 수 있겠습니까? 솔직히 이야기하자면 너무나도 갑작스럽고 큰 고난이 닥쳐오면 기도하며 말씀 붙들 정신도 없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처럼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이 지금 고난당하기 직전 어떠한 일을 경험했습니까? 예수님이 베푸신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배불리 먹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이 기적을 가장 가까이서 직접 목격하고 체험한 제자들이 얼마나 놀라워하고 감격했겠습니까? 그런데 불과 몇 시간 전에 이 놀라운 기적의 경험을 하고서도 제자들은 자신들이 겪는 큰 풍랑의 고난으로 인해서 앞서 경험한 기적의 감동과 감격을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이것은 제자들의 잘못이기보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연약성과 한계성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외가 아닙니다. 어려운 일을 당하는 주변 성도를 향해 큰 고난을 겪고 있는 믿음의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정작 내가 그러한 고난과 어려움을 당한다면 과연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 아무렇지 않게 여유롭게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결코 그러지 못할 것입니다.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예수님도 이러한 제자들의 연약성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거친 풍랑의 고난으로 인해 힘겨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마태복음 8장에서 풍랑을 잔잔케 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도 여전히 두려움에 떨고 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그들 곁에 찾아오셨음에도 제자들은 깨닫지 못하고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참으로 믿음 없어 보이는 제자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을 책망하거나 질책하는 말이 아니라 두려워하지 말고 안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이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이 가득 담긴 말씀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얘들아, 그동안 힘들었지? 내가 너희를 도와주러 왔다. 내가 지금 이 풍랑에서 고생하는 너희를 건지러 왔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안심해라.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의 말투는 분명 애정어리고 다정한 말투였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바다를 항해하는 배에게 있어 거친 풍랑은 결코 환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 역시 인생을 살면서 할 수만 있다면 고난들을 모두 피하고 싶을 정도로 인생의 풍랑은 결코 환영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할 수 없는 인생의 풍랑들, 인생의 고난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성도들에게 이러한 고난을 허용하시는지, 왜 인생의 거친 풍랑을 허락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믿는 성도들이 겪는 고난의 이유에 대한 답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원인이 있고 다양한 하나님의 뜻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도들이 인생의 풍랑 같은 고난을 통과하게 되면 반드시 얻게 되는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유익은 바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믿음이 더욱 성숙해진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의인이라고 불리었던 욥 역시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욥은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께 물어보았지만 하나님은 그 이유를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렇게 큰 고난을 허용하시는지 욥기를 다 읽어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욥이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욥기 마지막에 보면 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욥은 고난 당하기 전에도 동방의 의인이었습니다. 욥은 고난의 시간을 경험하기 이전에도 충분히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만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고난 당하기 전에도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깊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고난 당하기 전과 이후의 욥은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사랑에 대한 깊이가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욥은 고난을 통해 더욱 믿음이 자라고 성장하게 됩니다. 욥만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온 풍랑 속의 제자들도, 그리고 저와 여러분도 인생의 풍랑이란 고난을 통해 하나님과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알아가게 되는 믿음의 성숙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과 인생의 여정에 갑작스러운 풍랑이 닥쳐올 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배운 교훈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고난에 대해 알고 계시다는 것과 그 고난 가운데 우리를 찾아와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인생의 고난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를 더 깊이 만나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인생의 고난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자로 서게 될 것입니다. 고난 당하기 전보다 더욱 장성한 믿음을 가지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풍랑을 지나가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중요성을 배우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믿으면서 우리의 인생 속에 휘몰아치는 풍랑의 바다를 믿음으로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